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말씀입니다. 직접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소송하래요. 예, 소송하래요. 21절에 보니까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예, 소송하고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고 말합니다. 누구에게? 우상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따르고 있고 믿고 있는 그 우상들에게 소송해 보라고. 자, 왜 소송하라고 하느냐면 누가 참 신인지, 누가 진짜 신인지 그거 한번 판가름 내보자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확실한 증거를 한번 내봐봐라. 네가 정말 참신인지 내가 정말 참신인지 한번 판가름 내보자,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정말 이게 말이 안 되는 소송이에요. 말이 안 되는 대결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예요. 세상의 주인이세요. 이 우주의 끝도 없는 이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상은 무엇입니까? 29절 중간에 보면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부어 만든 우상들. 이게 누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피조물이라는 거죠. 예, 피조물이에요. 그러니까 이 끝도 없는 우주의 주인이신 분과 사람이 만든 그 피조물, 아무것도 아닌 그 우상과 하나님이 비교해 보겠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만약 우리가 야, 네가 정말 참 사람인지 아니면 저 개미가 참 사람인지 한번 비교 좀 해보자, 뭐 이런 거, 이거보다 더 심할걸요. 말이 안 되는 비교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 때문에. 우리 사람이 너무나 미련하고 너무나 어리석어서 그 하나님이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참신인 줄 알지 못하고 그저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우상이 신인 줄 알고 거기에 매이고 거기에 현혹되어져서 그거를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손을 맞대고 비는 거죠. 이 어리석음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자, 확실히 알게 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이 굴욕적인 비교를 스스로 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단오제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인간의 어리석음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드러나는 거예요. 정말 참신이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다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정말 다 안다면 내가 이렇게 살아가지 않지, 내가 이렇게 거만하지 않지, 이렇게 교만하지 않지, 예, 이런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데, 정말 그 우상 앞에서 그게 신인 줄 알고 거기서 빌고 있고 거기서 소원을 빌고 있는 그런 이런 인간의, 또한 특별히 내가 살고 있는 이 강릉 땅에 이 영혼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참 우리가 가슴을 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살고 있는 이 강릉 땅의 영혼들이 정말 그 우상들에게, 그 신도 아닌 그들에게 정말 빌고 있는 그 안타까움을 우리가 마음으로 가슴을 치면서 정말 이 땅을 위해서, 이 땅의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누가 참신인지 한번 증거를 제시해보자 하면서 내놓으신 게 뭐였냐면 23절에, 22절에 보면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해봐라. 예, 이 말은 무엇이냐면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한번 말해봐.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정말 참신이라면, 세상을 주관하는 참신이라면 시공간을 초월하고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자가 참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참신이니까 너희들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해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은 확실한 증거를 제시하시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25절에 보니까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하리니. 자, 내가 한 사람을 일으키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북방에서 오게 할 것이다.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자, 이게 누구에 대한 얘기냐면 바로 넘어질 것 같지 않은 바벨론, 쓰러질 것 같지 않은 바벨론, 영원할 것 같은 그 강대한 나라 바벨론, 그 바벨론, 아무도 저 바벨론은 멸망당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 바벨론을 무너뜨릴 한 사람을 세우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왕 고레스를 얘기합니다. 그 고레스 한 사람을 세워서 이 넘어질 것 같은 이 세상에 가장 강대하다 말하는 이 바벨론을 내가 넘어뜨려 버리겠다라고 그 장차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바로 그 말씀대로 그 고레스 왕 한 사람으로 인하여 이 넘어질 것 같지 않은 이 최강국 바벨론은 넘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그 우상들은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지요. 누구도 그 바벨론이 넘어질 거라고 생각하지 못합니다. 바벨론의 신, 그 신들, 그 우상들도 전혀 예상하지 못해요. 그저 우리는 영원하리라. 우리 바벨론은 영원하리라. 영원하리라. 그 우상들은 그 바벨론이 영원할 거라고 떠들어댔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바벨론은 넘어져 버리죠. 멸망해 버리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여러분, 세상의 우상들은 그저 사람이 사람의 욕심에 의하여 부어 만든 우상일 뿐인 거예요. 우상일 뿐인 거예요. 아무런 힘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고 그 생명조차도 없는 그저 사람의 그 욕구와 욕망에 의하여 만들어낸 우상인 거예요. 거기에 우리가 손을 모을 필요가 절대 없는 거예요. 현혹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한 참신은 누구이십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세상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지금 이곳에서도 가득하셔서 정말 무소부재하셔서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함께 하시고 생명이 있어서 또한 살아 역사하고 계셔서 나를 도우시며 이끄시며 함께 하시며 정말 나와 함께 그렇게 동행하여 나가시는 진정한 참신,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신 것을 여러분들 절대 잊지 아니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분 앞에서 내가 안다라고 자랑할 수 없고 그분 앞에서 내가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분 앞에서 또한 내가 부족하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하나님께서 또 채워주실 거니까, 이끌어 주실 거니까요. 그 하나님만 우리가 바라본다면 교만할 수 없고 또한 우리가 낙심할 필요도 없는 것이에요. 그분이 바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또한 정말 그 안타까운 그 참신이신 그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저 세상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지금 재물이 많아서 떵떵거리며 살고 건강이 있어서 떵떵거리면서 놀러 다니는 그 모습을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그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지옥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불쌍히 여길 수 있는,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시고 이 구원의 길로 이끌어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도 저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지금 이때에 좋은 집에서 살고 좋은 차를 몰고 좋은 옷을 입고 명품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을 우리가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의 불쌍함을 보면서 저들을 위해서 정말 중보기도 해줄 수 있는, 기도라도 한마디 해줄 수 있는, 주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주님을 우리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야, 한번 소송해보자. 한번 판가름 내보자. 라고 하나님께서 자신감 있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요? 그 하나님이 어디 계신다고요? 여기 계신다고요. 그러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감 있게, 야, 한번 비교해보자. 한번 누가 참신인지 비교해보자. 당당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도요. 예, 우리도 어떻게 해야 돼요? 꽂아놓은 빗자루처럼, 예, 구석팩에 박혀가지고 그렇게 연약하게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그 당당하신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신감은 바로 나의 자신감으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예, 나의 자신감으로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모습을 성경에서 누구를 통해서 볼 수가 있냐면 바로 엘리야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가 아세라, 바알 선지자들, 그 우상을 섬기는 그 선지자들, 세상 사람들을 현혹하는 그 선지자들, 그 우상 선지자들 850명하고 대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1대 850으로 대결을 하죠. 야, 한번 우리 대결해보자. 제단을 쌓고, 제단을 쌓고 너희들이 믿는 신에게 너희들이 제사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께 내가 제사하고, 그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는 그 신이 바로 참신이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대결해보자라고 합니다. 850명의 선지자, 그 우상 선지자들이, 우상 제사장들이 제단을 쌓고 난리 버거지를 치는 거예요. 아침부터 난리 버거지를 치면서 춤추고 막 이렇게 난리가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이게 응답이 안 되니까 막 자기 몸을 해하면서 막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불이 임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엘리야 차례였습니다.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물을 부으랍니다. 물을 부으면 불이 붙어요? 안 붙잖아요. 물을 부었는데 고랑이 생길 정도로, 시냇물이 생길 정도로 물을 잔뜩 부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한마디 합니다. 하나님, 불 내려주십시오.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불이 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엘리야의 자신감이었어요. 그 엘리야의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신감이에요. 하나님이 그 안에 확신 가운데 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 믿음이 그로 하여금 자신감 있게 그 850명의 그 선지자들, 우상 선지자들과 능히 싸울 수 있도록 자신감을 갖게 만든 거죠. 여러분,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 안에도 있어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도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당당하게 살아야 되겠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자로서 온전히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살아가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아요. 부족하다, 연약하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힘들다, 나는 어렵다, 우리 교회는 안 된다. 저 자신도 그렇고 우리 모두도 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오늘 다시 한번 내 마음 안에서 회복하는 그 믿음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당당하게 그 하나님의 자신감이 나의 자신감이 되어져서 우리도 엘리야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죽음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도망가 버립니다. 하나님을 놓쳐버린 거죠. 예, 하나님을 놓쳐버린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엘리야도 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그 확신이 있을 때는 850명의 그 우상 선지자와 당당히 싸워서 승리하지만 또 그 하나님을 놓쳐버리면 엘리야조차도 두려워서 도망가 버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올 때에 나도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서 했을 때 걸어오라 라고 했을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물 위에 올라갔더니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대요? 바람이 불었어요. 파도가 쳤어요. 예수님을 놓쳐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빠져버렸어요. 자, 이게 바로 사람이에요. 예, 이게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는, 예수님을 똑바로 바라볼 때는, 예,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처럼 그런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놓쳐버리고 그 예수님을 놓쳐버리면 어제 나에게 있었던 그 믿음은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으로 회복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그 하나님을 놓치지 말고 어떤 바람이 불어도 어떤 폭풍우가 쳐도 그 하나님을 놓쳐버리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자신감이 나의 자신감이 되어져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싸워 승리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